나는 에너지가 맑고 밝고 강하다. 나는 부드럽고 우아한 카리스마 아우라를 가졌다. 나는 통찰력 있는 리더로 타인의 성장을 돕고 세계를 이롭게 한다. 나는 진정한 여성 리더다. 나는 현명하고 지혜롭다. 나는 세상의 중심, 세상은 내 편이다. 나는 돈그릇, 마음그릇이 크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솔선수범, 행동가다. 나는 용기 있고 대범하다. 나는 늘 풍요롭고 충만하다. 나는 자신감 있고 여유 있다. 나는 멋지고 섹시하고 매력적, 지적이다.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이뤘다. 기꺼이 다 해냈다. 나는 내가 좋다. 사랑스럽고 예쁘다. 나는 충실하게 즐겁게 산다. 나는 인복이 많다. 운이 좋다. 나는 밝고 명랑하다. 나는 단순 명료하게 산다. 나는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번다. 나는 사고가 유연하고 창의적이다. 나는 성공한 40대 투자가다. 나는 24년 12월 1일 주식왕 순자산 12억, 월순수입 500만원이다. 나는 기획가, 크리에이터, 유튜버다. 나는 24년 12월 30일 유튜브 구독자 1000명이다. 나는 건강하고 행복하다. 나는 몸이 가볍고 개운하다. 나는 숙면, 소식, 절식, 단식, 단전식단 한다. 나는 24년 12월 30일 47kg 복근, 잘록허리, 힙업 가졌다. 나는 몸짱이다. 나는 매사 감사, 감동, 감탄한다. 나는 매일 도전, 실패, 성공, 성장, 변화, 그리고 배운다. 나는 요기니 명상가다. 나는 감정과 욕망의 주인이다. 나는 이미 부자, 경제적 자유 이뤘다. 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며 내게 이롭고 좋은 것 선물한다. 나는 나를 신뢰한다. 나는 무아, 자유로운 영혼이다. 나는 나를 깨부셨다. 새롭게 다시 태어났다.